세상을 연결하는 뉴스, 뉴스 브릿지. EBS 뉴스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코너입니다. 앞으로 의료, 법률, 부모, 과학, 문화 분야의 전문가들을 모시고 현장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알찬 정보, 진짜 뉴스 만나보겠습니다. 오늘은 첫 순서로 세대에 대해 고민해봅니다. 이민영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박사님 먼저 간단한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 기업과 공공기관에서 젊은 세대를 이해하고 건강한 조직 문화를 만들기 위한 교육을 하고 관련 분야에 대해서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박사님, 우리 세대라고 하니까요. 요즘 세대라는 주제가 참 뜨겁습니다. 네, 저는 서태지 세대, X세대죠.
네. <laughs>
네, 이런 세대들 어떻게 구분되는 걸까요?
지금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세대 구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세대가 바로 이제 X세대가 해당이 되는데요. X세대는 70년대에 태어난 세대, 그리고 이들이 90년대가 되면서 성인이 됐는데 해외여행 자유화를 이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배고픔을 몰랐던 첫 세대라고도 이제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다음에 태어난 우리 80년대생을 밀레니얼 세대, M세대라고 하는데요. 가족 계획에 의해서 출생을 한 세대여서 출생률이 평균 한 1.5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들의 특징을 우리는 부모의 관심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자란 1세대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그 이후 세대가 2000년대 한 중반 사이까지 이제 태어난 세대인데요. Z세대라고 하고요.
네, Z세대.
네, 현재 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또는 사회 초년생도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부모가 70년대생이 이제 저희들 같은 X세대가 <laughs> 됩니다.
네, X세대입니다.
또 그 다음 세대는 아직 태어나지 않은 친구들까지도 포함이 됩니다. 우리 2024년생까지 얘기를 하는데요. 유치원생, 초등학생. 그래서 우리 X, Y, Z, 그다음 A로 돌아가서 알파 세대.
그래서 알파군요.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들의 부모는 80년대생인 M세대가 이제 됩니다.
이 세대 중에서도 요즘 특히나 핫한 세대가 MZ세대예요. 우리 아이들. 이 Z세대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세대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굉장히 풍족하게 성장을 하죠. 그래서 이 Z세대도 마찬가지인데요. Z세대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아이들은 부모한테 무언가를 사달라고 졸라본 적이 없는 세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때 되면 알아서 사주니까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X세대인 우리 부모들이 뭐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정보가 워낙 많다 보니까 필요한 물건을 적기에 보다 쉽고 저렴한 방법으로 아이들에게 맞습니다.
네. 네. 최저가 검색해서 다양하게 찾아주는 거죠.
<laughs> 전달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굉장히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개인적인 풍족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정보의 풍족을 의미를 하고요. 만약에 아이가 핸드폰을 사달라고 한다. 그러면 솔직히 돈이 없어서 못 사준다라기보다는 왜냐하면 저렴한 핸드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또 다른 어떠한 피해가 있어서 그렇죠.
네. 중독, 게임 이런 거요.
맞아요. 그래서 또 다른 정보 때문에 아이들에게 안 사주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MZ세대들은 이전 세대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형제들끼리 뭐 자전거를 서로 타겠다고 싸운 적도 없고 집에서 먹을 거를 뭐 서로 먹겠다고 싸운 적도 없고 이러한 경험들을 사실은 집안에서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성장 배경을 잘 이해하지 못하신 채 집안에서 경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이를 두고 우리 X세대 부모들이 뭐라고 하냐면 야, 너는 참 부족할 것 없이 <laughs> 잘한다.
네. 좋겠다. 너 좋겠다.
너는 참 좋겠다. 엄마 아빠는 어릴 때 이런 거 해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하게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바로 이 지점이 아이들한테는 꼰대 부모가 되는 지점이 되는 거예요.
선생님, 저희가 꼰대라고 하면은 뭐 직장 상사 이런 생각은 좀 해봤어요.
네.
그런데 꼰대 부모라니요.
네. 그렇죠. 왜 서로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해를 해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무엇보다 세대가 다른 자녀에게 우리 부모가 꼰대가 되지 않으려면 좀 소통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Z세대 그리고 알파세대 자녀들에게 하지 말아야 할 말, 이것만은 하지 말자라는 팁이 있을까요?
네, 제가 몇 가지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예를 들어서 너가 뭐가 부족해서.
제가 매일 하는 말입니다.
<laughs> 그런데 사실은 다른 아이들은 더 많은 걸 하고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우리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요즘 아이들은 초등학교 시절부터 우리 SNS를 합니다. 그래서 이미 세상하고 소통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아이들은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보셔야 되고요.
네.
또 엄마가 너 다 해주는데 이런 말도 우리 가끔 하시잖아요. 근데 이것도 사실은 정보가 많아서 우리들이 합리적인 금액으로 알아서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생색을 낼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제가 매일 엄마는 다 해주잖아 이러는데 그러면 안 되는 거군요.
<laughs> 안 되는 겁니다.
네.
엄마는 어릴 때 학원도 안 다녔어. 뭐 이런 말씀도 가끔 하시는데 실제 기억을 한번 돌이켜보면은 우리 때는 그렇게 학원이 많지도 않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제 기억에 보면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올라가기 직전에 뭐 단과 학원 다녔던 요 정도 기억이 있거든요.
맞아요. 네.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부터 왜 동네에 진짜 보습학원이 많이 생겨났죠. 피아노, 태권도는 말도 못하게 많고 전과목을 뭐 해주는 이런 학원들이 너무나 많으니까, 그러니까 시대 자체가 다른 겁니다.
아주 기본이죠. 네.
그래서 엄마는 학원 안 다녀도 대학 갔다? <laughs> 그때 사람 얼마나 많았는지 알아? 너 대학 가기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이런 얘기 가끔 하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그때나 지금이나 공부는 다 어렵습니다.
그런 거겠죠.
네. <laughs>
그런데 요즘 대학 가기 쉽다고 하니까요.
그 이유가 그 인구가, 학령 인구가 줄어드니까 수적으로 봤을 때 대학 가기가 더 쉬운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지만, 그러니까 실제 그렇긴 합니다. 80% 가까이 대학을 갑니다. 그런데 대졸자가 예전 같은 의미가 없는 거죠. 대학을 나와도 맞습니다.
다 대학 나왔으니까. 네.
뭐 취업을 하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인기 대학, 인기 학과에만 우리가 쏠림 현상들이 발생을 하는 거죠.
네.
그런데 또 이것도 아이들이 정보가 많으니까 아주 어렸을 때부터 경쟁 안에 들어가서 생활을 하게 되거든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런 아이들에게 맨날 엄마는 이러면서 얘기하는 게 참 뜨끔하고 미안한 생각도 듭니다. 자녀와 대화를 할 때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자녀와 부모의 관계 어떻게 설정하는 게 좋을까요?
사실은 이전 세대에 비해서 MZ세대 자녀들은 부모와 관계가 좋은 것으로 조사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X세대 부모는 우리들의 부모들에 비해서 사실은 덜 권위적이어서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이러한 긍정적인 관계 때문에 부모님들은요, 물건 하나를 구매할 때도 자녀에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더 많은 걸 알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안에서 이 아이들이 갖고 있는 그런 정보력으로 우리를 좋은 제품을 추천을 해주니까 우리는 그들의 실력과 능력을 믿는 거죠. 바로 신뢰가 바탕으로 된 어떤 소통 문화를 이미 가정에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관계가 학교까지도 연결이 돼서, 그리고 또 학령 인구가 줄어들다 보니까 예전에 한 반에 60명 있을 때랑은 너무나 다르게 선생님들과의 관계도 민주적이고 친밀도가 높아졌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왜 스마트폰, 핸드폰 늘 아이들이 소지를 하면서 내가 좀 불편한 것 같아 라고 느껴지는 건 다 찍죠.
네. 다 찍습니다, 요즘. 네.
찍고 <laughs> 어떻게 합니까?
신고도 하고요.
예, 신고도 하고요.
네.
세상에 공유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야, 어떻게 선생님한테 감히 이럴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이 부분은 어떠한 권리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사실은 그게 적법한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관계, 그러니까 민주적인 어떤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가 학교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정에서도 존중이 되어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이들을 믿고 더 신뢰하고 또 아이들의 이야기에 귀담아 들어주는 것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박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